유형체크 한번 보겠습니다. 사십팔 페이지. 어, 루트 오는 이 점 이삼육 다음 중 이용하여 값을 구할 수 없는 것은 되어 있네요. 얘는 뭐로 바꿔줘? 백분의 루트 오, 그러니까 십분의 루트 오니까 루트 오 사용할 수 있고, 이십은 사 곱하기 오니까 이 루트 오니까 사용할 수 있고, 구, 오, 사십오니까 삼 루트 오, 오백은 백 곱하기 오에서 십 루트 오, 오천은 백 곱하기 오십 하니까 얘는 루트 오십을 이용해야 됩니다. 그래서 틀렸다 보겠습니다. 구할 수 없다 이래 되겠죠. 그 다음 제곱분표 일 분이다. 주어진 제곱분표 구할 수 없는 것은 했습니다. 요거는 볼게요. 자, 이백육십이는 백 곱하기 이 점 육이, 이 점 육이 있죠. 이 점 육이 있으니까 사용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 점 칠삼은 바로 있죠. 그냥 바로 이 점 칠삼 바로 있으니까 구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거는 두 칸씩 내려가야 합니다. 이 점 오이니까, 그죠? 백분의 이 점 오이니까 이 점 오이 여기 있으니까 됐고, 그 다음에 요거는 뒤에서 두 칸 이렇게 이십칠 점, 그러니까 백 곱하기 이십칠 점 일, 이십칠 점 일 여기서 찾을 수 없죠. 그래서 답은 오 번 이렇게 되겠습니다. 루트 이는 일 점 사일사, 이십은 사 점 사칠이일 때 백 곱하기 루트 영 점 이, 루트 이백을 찾아라 했습니다. 자, 백 곱하기 루트 영 점 이 이백이니까 얘는 백 놔두고 백분의 이십, 얘는 백 곱하기 이 이래 되겠죠. 그러면 얘는 십 나가죠. 십. 얘가 뭐가 됩니까? 십분의 루트 이십. 근데 앞에 곱하기 백이 붙어 있으니까 약분해서 십 곱하기 루트 이십. 얘는 십 앞으로 나오고 십 루트 이 돼서, 그렇죠. 루트 이십에다가 십 곱하고 루트 이에다가 십 곱하니까 오십팔 점 팔육 이렇게 되겠습니다. 루트 칠, 아, 루트 칠 마이너스 일의 정수 부분을 A, 소수 부분을 B. 자, 루트 칠은 이와 삼, 그 다음 빼기 일 하면 일과 이 사이, 그죠? 그러니까 루트 칠 빼기 일은 일 점 얼마 얼마죠? 일 점 얼마. 그러니까 소수 부분은 원래 수 루트 칠 빼기 일에서 요 정수 부분 빼기 일 해서 답은 루트 칠 빼기 이 이렇게 되겠네. 루트 칠 빼기 이.
음, 그걸 해놓고, 어, 그럼 여기 정수, 소수 부분이고, 여기 정수 부분인데, 이에이, 아, 이에이 더하기 b 했으니까, 풀면 루트 칠이 답이 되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